안녕하세요. 솔향기입니다. 단풍이 아주 붉게 물들어가고 있죠? 가까이 보면 참 멋있어요. 단풍나무가. 뭐 사시사철 푸르른 건 아니니까. 저는 지금 오늘은 아, 이 길 보시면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. 저희 집 둘레길. 어, 이게 서양 다래인데 이제 다 졌습니다. 번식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. 어, 지금 다알리아 아직 덜 캐가지고 군데군데 이제 좀 남은 거 좀, 어, 볼까요? 요 블랙잭이 저렇게 피고 있습니다. 블랙잭. 시커먼, 시커먼네. 블랙잭. 어, 중간중간에, 어, 다알리아 많이 캤습니다. 어, 구덩이 보시죠? 많이 캤고. 요게 토종 다알리아예요. 이게. 어, 토종 다알리아. 이번에 제가 한 이십여 분에게, 어, 이거를 저기, 저기 판매했어요. 잘 키우세요. 이거니까. 잘 보시면 멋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요거 페른 클리프 일루션이 한 삼십 개 정도 이쪽으로 있는데 그거 좀 정리하고, 저희 집은 이제 조금 그 추워가지고, 어, 우리 집은 국화가 한 송이도 안 폈습니다. 이런, 이런 얘기하면 참 <laughs> 이상하다 할지 몰라도 좀 이상해요. 어, 이거는 봄에 피는 건데 이제 인제사 피는 거고, 이런 거 싱어 같은 것도 아직 안 캤습니다. 아, 참 이쁘죠. 감나무에 감이 이제 군데군데 달려있고 참 시골스럽습니다. 감나무에 감이 달려있는 저런 풍경은 참 정겹죠. 그냥 냅둬요. 저희 집 국화는 이제 이래, 이래요, 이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우스에서 재배해가지고 출하한 그런 국화를 만 오천 원 정도 주, 주고 사죠. 그런 걸 보시다가 이런 자연에서 국화를 보기가 좀 어렵죠. 그냥 자연적으로 나는 국화는. 아, 여기 미니 백일홍 자하라라고 하는 건데, 이거는 정말 봄부터 꾸준히 아직도 피잖아요. 여기 보면 이제 꽃봉오리 맺힌 것도 있고, 이런 건 참 키워볼 만하네.
가을 되니까 상당히 쓸쓸하죠. 라일락도 이파리만 남았고 수국도 어, 이파리만 남았고. 어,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인생의 그 희노애락의 어떤 정의라고 할까나? 그런 거에 대한 답, 답을 알죠, 답을. 페른, 페르니는 아직도 엄청 화려하게 어, 피고 있어요. 어, 이런 거 보면은 다알리아 기르고 싶지 않아요? 얼마나 이쁜지. 오늘은 이제 이쪽으로 어, 다알리아 구근을 좀 캘 생각입니다. 많이 캤어요. 지금 작업 중인데. 아니 근데 그 오늘 영상을 제가 왜 그 여기서 저기 좀 찍어 보느냐면 <coughs> 어, 이 벽 쪽으로 그 어딨어? 아, 요거 얘 선셋이 지금 한창이네요. 어, 이런 게 못 캐는 거예요 아직. 이거 이쪽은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. 얘가 대단합니다 이게. <laughs> 아, 이번에 그 지리산 그쪽 사시는 지리학원님께서 어, 이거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구근 두 개를 보내드렸는데 잘 키워보세요. 어, 난로를 좀 피웠어요. 추워가지고. 결국에는 공인의 공, 텅 빈 공. 인생이라는 게 공입니다. 공을 위하여 공을 들이는 거. 좋은 하루 되세요.